아니, 이번에 갈 때 이거 주라고. 돈이 없으니까 돈을 보태라고 네가.
아, 그래, 이거 조금 했어?
다 써야지.
다 쓰지 마.
야, 얼마나 돈이 많이 드는데 괌 가는데. 이거 다 써야 돼. 너 어제 어린이집 안 갔잖아. 그래서 엄마 아빠 돈을 못 벌었어. 이거 다 써야 돼.
너 엄마 아빠가 나 우리 돈을 버려가지고 내 돈을 다, 내 돈이랑 합쳐가지고 그러고 엄청나게 만들어버려서 가자.
그러려면은 네가 어린이집을 또 잘 가야 되고 돈도 많이 벌어와야 돼.
돈은 내가 많이 버렸어.
그걸로 부족해.
덜 써야 해?
응.
얼만큼?
그거 꽉 차야 돼.
아주 무거워. 어, 너무 무거운데?